자, 오늘 가져온 게임은요, 던전에서 만남을 추구하면 안되는 걸까? 메모리아프레제입니다. 딱히 제가 뭐 이 게임에 팬심이 있어서 그런 건 아니고 마켓에 새로 올라왔는데 랭크가 높아서 이런 게임도 한번 해볼 때가 되지 않았나 싶어서 가져왔습니다. 일단 간단하게 게임 설명을 한번 해보죠. 던전에서 만남을 추구하면 안되는 걸까? 라는 라이트 노벨이 원작인 걸로 저는 알고 있어요. 라이트노벨 원작에다가 애니메이션화를 했고요. 그래서 국내 정발도 된 작품이라고 알고 있습니다. 어떻게 하냐고요? 군대에서 읽었으니까요. <laughs> 여튼 소년 벨과 헤스티아 여신이 펼쳐나가는 판타지 장르인 걸로 알고 있습니다. 더 이상 자세한 건 잘 모르겠네요. 던전에서 만남을 추구하면 안되는 걸까? 메모리아프레제. 물론 여러분들이 생각하시는 그게 맞습니다. 이런 쪽으로 약간 면역력이 없으신 분들은 하기 조금 힘드실 수도 있으시니까 하시기 전에 고려를 조금 하시기 바랍니다. 물론 마켓에서 받을 사람들은 그렇게 말하면 좀 이상하잖아. 저처럼 면역력이 있으신 분들이거나 아니면 팬분들이 던만추 IP를 이용해서 만든 게임이기 때문에 팬분들을 노리고서 만든 게임이죠, 사실상.
5階層まで来ちゃったけど。
오, 작화는 나쁘지가 않네요. 원래 이런 거 할 때 되게 중요시하는 게 작화 아닌가? 이동하는 싶은 방향으로 슬라이드하면 캐릭터가 움직인다. 짝짝. 움직임도 나쁘지 않습니다. 그리고 전투는 Encounter N 방식으로 되고요. 배틀은 턴제예요. 공격 버튼을 터치하면 해당 턴의 배틀이 시작되고요. 공격. 어허. 어허. 전투 요소는 첫인상이 약하군요. 기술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기술을 사용하면 MP가 소비되고요. 아하, 이런 식으로 캐릭터를 눌러서 공격을 할 수 있고요. 약간 그 식으로 전투가 진행될 것 같네요. 스킬을 선택한 다음에 일괄적으로 공격하는 형식으로.
うん、なんかいい感じかも。
우와.
もうダメだ。
아,
風よ、リル・ラファーガ。
야, SD 캐릭터들이 조금 거시기 한데? <laughs> 뭐야, 이거는 그거 아닌가요? 그 애니메이션 장면에 따온 거 아닌가요, 이거?
大丈夫なの？
더빙은 다 따로 이거 하신 것 같은데.
盛大な恋心。
이 그림 같은 거는
僕の心はこのと
군대에서 던만추라는 이 라이트 노벨을 동기가 빌려줘서 읽었었거든요.
とにかく無事でよかった。
근데 내용이 똑같은데?
はい。
뭐 외전 스토리 그런 게 아니라 아예 똑같습니다.
それで
の相手が。
보니까 얘네들은 새로 그린 것 같은데 장면들은 아마 애니메이션에서 잘라서 온 것 같기도 하네요. 그래서 이런 캐릭터들은 다 새롭게 그린 그림들 같은데요. 메인 스토리는 원작과 동일하게 가는 것 같네요. 미국 도시 오라리오. 시작하자마자 뽑기해라 라고? 알았다.
いらっしゃいませ。
뽑기에는 먼저 어시스트 캐릭터가 출연해요. 자, 초심자 뽑기.
にゃー、ご予約のお客様、ご来店
살짝살짝 음성이 끊기는데.
にょにょ。
녀뇨? 그렇군요. 다시 뽑기. 다시 뽑기가 있네.
にゃー、ご予約のお客
시끄러. 얜 누구야? 마음에 드는 애가 나올 때까지 무한으로 뽑을 수 있습니다. 얘 아까 그 노란머리 아니야? 얘로 가겠습니다. 얘가 메인 히로인일 거야. 노란머리. 굉장히 많구만. 딱 보면요, 이게 일본 마켓에 등록이 됐는데 아시아판이라고 해가지고 한글화에서 한국 버전으로 들어온 것 같아요. 아, 그래서 여기 보시면요, 얘가 헤스티아일 거예요. 헤스티아의 여신님. 자, 모험을 한번 떠나보죠. 모험은요, 벨편, 아이즈편, 레피아편, 류편 이렇게 지금 4개가 있는데 벨편부터 한번 출발해 보도록 하죠. 뭐야, 애니메이션인데? 애니메이션 장면을 그대로 그냥 따온 것 같아요. 그쵸? 여기 보이시죠? 자, 모험 진행 방식은요, 모험에서는 스태미나를 소모하고요, 파티를 편성한 후에 모험을 터치하면 출발하고요, 그 다음에 서포트를 뭐 채울 수 있고요, 그 다음에 파티 편성, 어시스트 이런 식으로 뭐 편성을 할 수 있다고 합니다. 자, 한번 아까 얻은 요 녀석을 올려봅시다. 서포트 선택은 못할 것 같은데 멈췄니 또? 아, 서포트 선택은요, 다른 사람 거를 데려올 수 있다. 자, 너 이리와. 모험. 그래.
でも現実的に考えてバレン。
이렇게 해서 던전 진행은 계속 아까 그 전투처럼 진행이 되나 보네요. 한번 그럼 전투에 대해서 좀 더 자세하게 알아봅시다.
出たな。
자, 어시스트 스킬에 대해서 첫 번째 턴이 되었을 때 어시스트 스킬이 발동하고요. 1회에 걸쳐서 지속됩니다.
僕だって
전투가 어떤 식으로 진행이 되나 봅시다. 일반 공격, 장마 배기, 이런 식으로 스킬들을 하나씩 선택을 해요. 그리고 공격을 누르면요, 이렇게 일괄적으로 공격을 합니다. 오토 배틀도 있고 배속 효과도 있고요.
冒険者ならダンジョンに出会いを求めなくちゃって。
이런 식으로 원작의 스토리를 아마 따라가는 것 같네요.
早かったんだね。
예전에 이 옷이 되게 파격적으로 그랬었는데,
大丈夫なのかい？痛くはないかい？僕はショックだよ。
나한테는 안 해요.
本当に言ったな。
전혀 선택지가 안 갈릴 것 같은 선택지.
なら大船に乗ったつも りっておいてくれよ。
점점 이 벨이라는 주인공이 성장해 나가는 왕도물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교류에 대해서, 교류에서는 캐릭터를 선택한 후에 대화나 의상을 변경하거나 에피소드를 볼 수 있다. 뽑기 등에서 캐릭터를 입수하면 개방됩니다. 교류를 하기 위해서는요, 뽑기에서 캐릭터를 얻어야 된다, 이 말이구만. 말고요, 이 헤스티아 여신님 한번 만나러 갑시다.
ベル君、星を眺めに行かないか？
캐릭터를 터치하면 캐릭터의 반응을 즐길 수 있다고? 야,
何なんだい？
무려 2D 라이브 기술을 쓰고 있어요.
ごめん、今気分が悪いんだ。
에피소드가 있네? 에피소드는 뭐야? 에피소드는 캐릭터 퀘스트, 스토리, 의상을 플레이할 수 있다. 그렇군. 부모 마음 모르는 자식. 이건 뭘까? 뭐 잊은 거 없어요? 굿바이 키스 말이냐?
歩くとしゃれこもうじゃない。
감자돌이. 옷 갈아입기에서는 의상을 가진 새 캐릭터를 획득하는 등의 방법으로 새로운 의상을 늘릴 수 있다. 이런 이제 스토리들이 이제 팬들한테 어필이 되는 포인트겠죠, 아무래도. 다만 단점이라고 하면은 이게 이제 이런 식으로 캐릭터들을 뽑아야지만 캐릭터 스토리를 볼 수 있다는 거. 고로 뽑기 해라. 미션이 있어가지고 이거를 하시면요, 하루에 10개씩 보석을 줍니다. 후편. 그렇군요. 이런 느낌의 애니메이션이구나. <laughs> 일단 전투에 대해서 한번 말해볼까요? 전투는요, 굉장히 단순해요. 그쵸? 너무나 단순해서 솔직히 할 말이 잊었어요. <laughs> 이게 전투만 놓고 보면은요, 게임성이 별로 없어요. <laughs> SD 캐릭터들이 잘 나왔다고도 뭐 말 못하겠고, 아셔야 할 게 이 게임의 메인 컨텐츠는 바로 이겁니다. 스토리죠.
물론 이 스토리는 원작에 철저히 맞춰서 따라가는 그런 스토리예요. 그렇죠? 사실상 전투는 메인 컨텐츠가 아니었습니다. 사실은 스토리 보려고 이거 깨는 겁니다. 이렇게 캐릭터를 키우면 키울수록 CP라는 것이 올라가는데요. CP를 통해서 뭐 주인공이 퀘스트인 것도 있고 일상대화 추가도 있고 뭐 캐릭터 성능도 올라가고 하니까 캐릭터마다 끝까지 키워가지고 그 캐릭터의 스토리를 보는 것 나름 컨텐츠라고 볼 수 있겠네요, 이 게임에. 하지만 한 가지의 스토리의 아쉬운 점이라고 하면요, 이런 식으로 스토리 중간중간에 이런 그림들이 떠요. 그림들이 애니메이션에서 그냥 캡처해서 따온 듯한 그런 느낌이에요. 한마디로 제작비를 많이 줄였다 이 말이야. 팬들을 위한 새로운 컨텐츠가 조금 없지 않나 싶어요. 하다못해 전투라도 재밌으면 모르겠는데 <laughs> 전투가 <laughs> 참. <laughs> 그리고 역시 메인이라고 하면 역시 뽑기죠. 11회 뽑기를 한번 해보죠. 가자, 뽑기!
にゃー、ご予約のお客様、ご来店にゃ
따따따딴. 릴리루카 아데.
ー。にゃにゃ。
모두 레트로. 4성 캐릭터 한 명 확정이라 한 번 더 뽑기. 세 번째는 200개, 200개. 기호 4성 확정일 땐 400개가 들어간다. 이런 식으로 확 되는구만. 이 게임이 스토리 게임이잖아요. 또 다른 스토리를 볼 수 있는 방법은요, 바로 캐릭터 뽑기입니다. 이게 제일 높은 등급이구나. 따라따라따라따라단. 그래서 4성 아니야 블로메. 방금 걔 아니냐 고양이?
にゃにゃにゃにゃ。
뭐야, 두
さてと、久しぶりに暴れちゃおう。
명 나왔어? 내 운이 이럴 리가 없는데? 흑묘 암자 글로에로로. 교류에 들어가시면요, 이렇게 캐릭터들이 이렇게 뜹니다. 그래서 이런 애들 스토리를 볼 수가 있어요. 따로 이렇게 지독한 관계. 물론 여기서 아쉬운 거는 얘네들은 더빙을 안 해줬다는 거. 하지만 이렇게 캐릭터를 뽑아야만 추가적으로 스토리를 볼 수 있다는 거는 조금 아쉽긴 하네요. 결국에는 rpg 게임으로서는 굉장히 별로예요. 반격이 있다거나 그런 것도 아니고 그냥 이렇게 이동해서 만나면은 때리고 이게 전부 다예요, 전투에. 차라리 자신만의 캐릭터를 커스터마이징해서 주신들이 많아요. 그 familiar를 직접 선택해서 하는 게 더 재밌지 않았을까. 이거는 다 아는 스토리잖아요, 그쵸? 자, 그럼 이 게임의 장점에 대해서 한번 말해볼까요? 한글화가 생각보다 되게 잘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번역을 굉장히 잘해줬어요. 죄송해요, 제먹을게요. UI도 생각보다 나쁘지 않게 해놨고요. 이런 전투는 어떻게 쉴드 칠 수 없다는 거.
결론적으로는 이런 팬분들이 이런 일러스트랑 스토리 보는 게임이다. 저희가 좋아하던 캐릭터들의 그냥 그런 스토리들, 이런 오류 말고요. 팬분들에게 어찌 보면은 좋은 게임이자 나쁜 게임일 수 있겠네요. 이 던만추라는 작품의 팬이 아닌 입장에서 보자면은 이 게임은 게임성이 많이 떨어지고 어찌 보면은 비주얼 노벨성이 더 강하지 않나 이런 생각을 합니다. 역시 원작을 넘어서는 그런 게임은 아니다. 던전을 탐험하는 식으로 스스로 탐험하고 스스로 아이템을 뭐 파밍하고 스스로 성장해서 나만의 캐릭터가 성장해서 어디 파밀리아에 들어가고 그런 식이면은 재밌었을 텐데, 그런 게 아니라 벨이라는 주인공을 딱 두고서 똑같이 원작 스토리와 똑같이 흘러간다는 점에서 유저들이 기대했던 방향과는 살짝 다를지도 모르겠다 생각이 드는 게임이었습니다. 뭐 팬들이라면은 만족하면서 할 수 있겠지만 저는 팬이 아니어서요. <laughs> 던전에서 만남을 추구하면 안되는 걸까? 던만추 메모리아 프레제였습니다.